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뱀파이어 고성 백 층 넘게 가보도록 할 예정인데 지금 제가 구십삼 층까지 가봤거든요. 순위 랭킹 살펴보시면 아 조금 아쉽게 전체 랭킹 십삼 위 여기에 랭크돼 있거든요. 아 백 층을 넘게 가야 여러분들께 대박 정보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제가 백 층 돌파할 때까지 무조건 갑니다. 입장하기 눌러버리고 여러분들 제가 사십육 층부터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구십삼 층까지 올라가서 그런 것 같은데 사십육 층에서 시작하는 건 좋지만 에너지가 삼십밖에 없기 때문에 딱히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방을 고르실 땐 무조건 휴식 아니면 횃불을 고르셔야 됩니다. 바로 입장! 음, 처음부터 어려운데 크게 고민할 필요 없어요. 에너지 이십 정도 쓰고 이기겠다 이런 마음으로 플레이하면 되거든요. 약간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뱀파이어 고성을 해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서열 정리 요거 많이 보신 분들은 진짜 잘하실 것 같거든요. 저 위쪽이 약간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오 겨우겨우 막아내고 아래쪽에 얼티밋 샌드맨 진짜 사기거든요. 아 이렇게 이겨버리고 처음을 진짜 가볍게 이겼어요. 자, 이대로 사십팔 층까지 올라가 버렸는데 어떤 걸 골라야 되나? 어? 휴식이죠? 무조건 골라야죠. 여러분들 다른 생각하실 필요 없이 횃불, 휴식 두 가지는 무조건 고르면 됩니다. 어? 또 휴식? 바로 올라가 버리고 이러면 에너지도 차고 싸움도 없이 바로 높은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번엔 오 보스랑 휴식 이거 골라야 되겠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십 층부터 진짜 어려지는데 보스도 세고 무섭기도 하고 오십 층 보스 과연 어떨지 제가 이 게임을 계속 해보니까 상대방 유닛들을 간당간당하게 겨우겨우 이길 정도로 해야지만 백 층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자, 아래쪽 보세요. 입질쟁이로 상대방 유닛을 먹으려고 했는데 뭐야? 상대방도 얼티밋 입질쟁이? 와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이겨야 되거든요? 왜냐면 상대방은 사토룡까지 있기 때문에 어? 어? 설마? 와 먹어버리면서 진짜 빨피로 겨우 승리! 어느새 오십육 층에서 횃불까지 얻어버리고 횃불이 진짜 가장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어 뭐야? 이벤트가 둘인데 이러면 그냥 이벤트 눌러주세요. 어쩔 수 없이. 오 다행히도 특성을 얻을 수 있는 돌을 얻었는데 이벤트로 진짜 안 좋은 거 나오는 경우 정말 많거든요. 자, 오십칠 층 여기서도 아 둘 다 이벤트. 그러면 제가 뭐라고 했죠? 그냥 이벤트 있는 거 골라라. 아 이거 보세요. 안 좋은 거 계속 생긴다니까요. 특성을 얻은 거 바로 뺏겨버린다. 자, 그리고 전투 대 이벤트. 그러면 이벤트 없는 걸 골라야 되겠죠? 자, 오십구 층 의외로 쉬워 보이는데 위는 입질쟁이로 다 먹어버리고 중앙은 천용, 아래는 술래기로 한방 컷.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 예상대로 고스트 세 마리만 소환하고 순식간에 이길 수 있을지. 자, 천룡이 때리기 시작하는데 충목귀가 소환한 거 그냥 순식간에 없애버리죠. 위쪽도 다 먹어버렸는데 아래쪽만 정리하면 되거든요. 자, 술래기 가면서 어차피 벨페고르 데미지도 없고 한 방만 툭 치면 잡거든요. 어, 뭐야? 왜 앞으로 안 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잠깐! 이십 초밖에 안 남았고? 제발! <laughs> 아, 왜 자고 있는 거지? 아니, 저렇게 띄우고 있는데 왜 자고 있냐고요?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제발 일어나! <laughs> 아, 벨페고르가 완전 예상 못했네요. 진짜 라이프가 소중한데, 아, 벌써 육십 층 보스까지 왔어요. 오, 둘 다? 그러면 휴식 가야죠. 여러분들, 육십 층부터는 왜 어려운 것 같으세요? 예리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합체 고스트가 적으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어려운데 어서와. 육십 층은 처음이지? 자, 바로 육십 층 보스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조금 무섭긴 해서 고스트를 훨씬 더 예상보다 많이 넣었거든요. 얼팀 가두다까지 넣었는데 어, 위쪽, 어, 위쪽에 있는 보스 바로 자간을 없애버리기. 여러분들 자간이 좋다고 댓글로 여러분들이 알려주셨는데 보스 한순간에 없애버리고 나머지까지 아, 너무 세서 아, 이렇게 쉽게 잡아버렸거든요. 오, 좋아 좋아. 시청자분들 꿀팁 완전 좋아. 이대로 칠십 층까지 와버렸습니다. 칠십 층 보스는 얼마나 셀지. 여러분들이 알려주신 자간 또 넣었고 거기다 강력한 고스트까지 넣었는데 상대방 보스 몬스터가 일 웨이브에 나오기 때문에 저는 자간을 이 웨이브에 넣었어요. 소환하자마자 바로 상대방의 보스를 없애버리는 그런 작전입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일 웨이브에 바로 보스 나왔고 이 웨이브에 제가 자간 소환하면서 어, 뭐야? 왜? 왜 상대방, 아, 잠깐만요. 아, 상대방의 도안이 없어져 버렸는데, 아, 이거 진짜 자간 쓰기가 어려운데요? 여러분들이 알려주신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더 보고 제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쉽지만 이대로 하트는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둘 다 이벤트인데요? 이러면 이벤트를 눌러야 되겠죠? 제발! 어, 저거 뭐야?
Yes!
라이프를 회복했습니다? 와, 이런 것도 있다고요? 와, 좋은 게 나오긴 나오네요. 어, 대박 대박. 지금 칠십오 층까지 왔는데 아마 우연치 않게 나왔을 거예요. 어? 또 나온다고? 와, 여러분들 진짜 이벤트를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너무 맹신하면 뒤통수 칩니다. 자, 휴식 눌러서 올라가고 이제 벌써 칠십구 층인데 와, 백 층까지 이십 층밖에 안 남았어요. 자, 팔십 층 보스! 잠깐, 팔십 층 보스 너무 어려운데요? 웬디카브라까지 나와버렸는데 저도 어쩔 수 없이 위쪽 라인은 풀 파워로 갑니다. 이거 완전 대규모로 펼치는 서열정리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진짜 기대되고 팔십 층부터는 정말 완전 어려운 그런 싸움이 계속 일어날 것 같거든요.
자, 팔십 층 보스 나타나 버렸고, 저는 얼티밋 헤론? 어, 뭐야? 상대방도 얼티밋 헤론으로 변신했는데 이러면 오히려 감사 바로 잡아버리면서 오, 예상외로 쉽게 잡아버렸거든요? 와, 이거지! 팔십 층 돌파해버렸습니다. 이대로 분위기 좋고 앞으로 백 층까지 이십 층밖에 안 남았는데 오, 휴식 나버렸죠? 그러면 개꿀 바로 올라가 버리고, 이번엔 잠깐 뭐가 나왔지? 아, 이벤트 말고 왼쪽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아, <laughs> 안 보이는 곳에서 라이프를 잃어버렸는데 아직까지 목숨 세 개 있으니까 자, 횃불 있죠? 올라가면 되겠죠? 자, 팔십팔 층. 아, 횃불이 있으면 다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휴식 나 버렸죠? 올라가 버리고 이대로 십이 층 남았습니다. 백 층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도 백 층 볼 수 있습니다. 오, 또 휴식. 그리고 이제 구십 층 보스! 와, 전설의 싸움. 저도 여기까지는 딱 한 번 왔거든요? 바로 왼쪽 눌러서 입장하기. 어? 이제는 상대방의 ultimate ghost까지 나와버렸는데 저도 꽉꽉 채워서 정말 센 고스트만 모아놨거든요? ultimate 불가사리, ultimate 가루다, 뭐 이런 거 다 넣었는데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지? 구십 층에서 만약에 패배하면 진짜 아쉬울 것 같습니다. 자, 구십 층 보스! 첫 번째 웨이브에 ultimate 불가사리 나와버렸고 마리오네트 킨도 넣었거든요? 구명이가 쥐로 변신시키고 위쪽에는 ultimate 가루다 내려찍기! 와, 진짜 풀 파워로 했더니 예상외로 쉽게 이겼어요. 와, 구십 층까지 승리 승리. 이대로 백 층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하트가 세 개나 남았는데 구십일 층. 와, 진짜 백 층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횃불 주는 곳, 이곳으로 입장하기. 잠깐, 뭐야? 십구 레벨 ultimate 헤론이랑 ultimate 불가사리? 그렇다면 시공기 저주로 다 잡아버리고 마무리로 부활한 시온. 계획은 완벽히 준비돼 있고 거기다 자신감도 있습니다. 하트가 세 개나 있거든요. 팔척귀 소환되면서 앞에 있는 사름쟁이 공격할 거고 이제 저주 걸 거죠. 저주 걸어버리면서 ultimate 전부 다 잡아버리기. 그리고 마무리로 시온? 어디 갔어? 시온아! 시온아! <laughs> 잠깐! 구십일 층 진짜 어려워요. 와, 실패해버렸네. 패배는 있고 아직 하트 두 개 있으니까 조금 더 집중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이벤트가 없는 왼쪽 ultimate 두억신이까지 나온다고? 그렇다면 저도 ultimate 두억신이 훨씬 더 많은 고스트. 와, 구십 층 때는 진짜 어려운 것 같은데 일단 아래쪽에 만티 두억신이 두 마리끼리 싸우면서 이거 비겨도 이득이죠? 자, 아래쪽은 정리될 것 같고 그리고 중앙은 제가 엄청 센 거 쏴냈는데 잠깐, 뭐야? 야조갱이 뭐야? 야조갱이! 와, 아래쪽에 있는 야조갱이를 상상도 못했어요. 결국 진짜 아깝게, 아, 이거는 진짜 실수다.
여러분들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이제부터는 실수 안 할 거예요. 자, 구십구 층에 횃불 놔버렸고 좋은 징조죠. 자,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백 층, 백 층 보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횃불이 또 보이거든요. 오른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 올팀 오피키언 십구 레벨 이거 실화입니까? 아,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저도 강력한 것들 다 모아놨거든요. 대망의 백 층 대결, 여러분들 처음 보시죠? 저도 처음 봅니다. 자, 백 층 싸움은 어떻게 결정이 날지. 얼팀 헤론까지 소환해 버렸고, 저는 진짜 두옥신 소환하고 불가사리도 소환하고 소환할 수 있는 거 다 소환했습니다. 거기다가 천룡이 중앙에 있는 얼팀 오피키언 잡아내면서 와, 잡았다. 이렇게 백 층까지 돌파. 이대로 백십 층까지 전체 랭킹 일 등 찍습니다. 자, 이번에 오, 둘 다 이벤트인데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오른쪽 이벤트. 아, 안 돼! <laughs> 이렇게 결국 백이 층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아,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뱀파이어 고성 최종 결과 전체 랭킹 십 위. 와, 이 정도면 뿌듯한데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도전해보시는 거 어떠세요?